그럼 지금부터 어도비 라이트룸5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라이트룸을 실행하면 가장 기본적인 이런 화면이 나오게 되는데요. 현재 라이트룸 화면이 모두 한글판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때 앞으로 작업하실 때에는 한글보다는 영어를 사용하도록 할 건데요. 메뉴명이 한글이 아니라 영어로 되어 있어야만 앞으로 라이트룸을 사용할 때 기능들에 대한 혼돈 같은 것이 없이 작업을 잘 이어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언어를 설정하도록 할 건데요. 상단 편집에 환경 설정으로 가셔서 언어를 영어로 설정해 줍니다. 확인 눌러주시면 라이트룸을 다시 생성하게 됐을 때 프로그램 자체 언어가 영어로 나오게 될 겁니다. 일단은 지금 당장은 프로그램을 껐다 켜보진 않을 거고요. 먼저는 라이트룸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기도 한 import 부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Import 하실 때에는 새로운 카탈로그와 카탈로그가 들어갈 폴더 등을 만들어야 하는데요. 라이트룸으로 사진을 import, 즉 가져오기를 하기 전에 카탈로그 파일이 저장될 폴더와 원본 사진이 저장될 폴더들을 각각 만들어 놓아야 합니다. 그런데 이 폴더를 만들 때에는 몇 가지 주의사항도 있습니다. 가능하면은 카탈로그와 원본 사진은 하드디스크에 저장하지만 서로 다른 하드디스크에 저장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한쪽에 문제가 생기면 카탈로그와 원본 사진을 모두 잃어버릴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될 수 있으면 따로 저장을 하시는 게 좋은데, 저는 앞으로 강의를 진행하도록 할 거라서 여러분들이 알아보기 쉽도록 한 곳에다가 저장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거는 팁인데요. 외장하드에 카탈로그와 원본 사진을 저장하게 되면 프로그램을 돌리는 처리 속도가 떨어지게 됩니다. 그 부분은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카탈로그와 폴더를 만들겠습니다. 먼저 지금 여러분들이 작업하고 계시는 카탈로그는 아무것도 설정이 되어 있지 않은 가장 기본적인 카탈로그입니다. 화면 상단에 제목 표시줄에 보시면 라이트룸5 카탈로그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게 가장 기본적으로 설정이 되어 있는 카탈로그고요. 이 카탈로그를 수정하시거나 혹은 새롭게 만들어 볼 수가 있습니다. 먼저 지금 있는 작업창에 라이트룸5 카탈로그라고 하는 작업물을 나중에 저장하게 되면 어디에 저장됐는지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상단의 편집에 가셔서 카탈로그 설정에 들어가 보시면 일반적인 설정 중에 카탈로그 위치가 지금 여기에 있다는 것이 나옵니다. 기본적으로는 내 사진 그 안에 라이트룸이라고 하는 폴더가 생성되어 이 안에 파일들이 존재하게 됩니다. 표시를 누르시게 되면은 해당되는 폴더가 펼쳐질 거고요. 백업에 대한 것은 잠시 설명을 드리자면 카탈로그를 백업시키는 설정 옵션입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경우에는 일주일에 한 번 정도로 라이트룸을 종료할 때 자동으로 카탈로그 백업을 하도록 설정해 놓습니다. 그래야만 작업하던 카탈로그가 한번 날아가더라도 중간에 저장된 것이 있기 때문에 많은 피해를 입지 않게 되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럼 저는 일주일에 한 번으로 설정을 해 놓도록 하고요. 이제 카탈로그를 새롭게 만들어 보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카탈로그를 새롭게 만들고 또 백업을 시켜볼 건데, 그렇게 되면은 백업할 때 백업 경로를 다시 한번 설정하실 수 있는 새로운 창이 나타나게 됩니다. 거기서 백업될 경로를, 즉 이 부분입니다. 이걸 수정하실 수가 있습니다. 취소를 누르고 새로운 카탈로그를 만들기 위해서 이번엔 파일에 새 카탈로그, 영어로는 New Catalog 메뉴입니다. 거기 실행하게 되시면 새로운 카탈로그의 폴더를 만들 수 있는 경로를 지정하게 되는데요. 저는 작업하기에 앞서서 미리 카탈로그 폴더들이 만들어질 폴더를 만들어 놓은 상태입니다. 여기서 파일 이름을 라고 지정을 하고 저장해 보겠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저장되는 즉시 카탈로그 창이 닫히고 또 라이트룸이 닫혔다가 재실행됩니다. 맨 처음에 언어 설정을 해주었던 게 반영돼서 영문판으로 나오게 됩니다. 상단에 보시면 라이트룸 5라고 되어 있던 카탈로그가 테스트라고 이름이 변경되었습니다. 그럼 카탈로그를 열 때, 라이트룸을 실행할 때 꼭 테스트 카탈로그를 열어야 하느냐? 그것은 아닙니다. 라이트룸을 실행할 때 카탈로그를 선택할 수 있게 설정을 할 수가 있는데요. 상단에 편집 메뉴, 지금은 Edit입니다. 여기서 Preferences를 다시 들어가시면 환경 설정입니다.
이 중에 두 번째 탭을 볼 건데요. 카탈로그를 언제 선택해서 열어줄 건지 설정하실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가장 최근에 열린 카탈로그를 자동으로 열도록 설정하는 거고, 두 번째는 라이트룸을 실행할 때마다 직접 카탈로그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 밑에는 카탈로그의 각각 파일명들이 나와 있는데요. 라이트룸을 실행할 때 여기서 선택한 카탈로그가 기본적으로 항상 열리게 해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맨 처음 보셨던 라이트룸 5 카탈로그가 나와 있습니다. 지금 만든 건 테스트고요. 저는 두 번째 것으로 라이트룸을 켤 때마다 카탈로그를 수정하고 선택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변경된 사항은 특별히 없으니까 이대로 저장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라이트룸을 껐다가 다시 실행시켰을 때 이런 식으로 카탈로그를 바로 선택할 수 있는 창이 나옵니다. 테스트 카탈로그 방금 만들었었지요? 이걸로 열어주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프로그램이 다시 불러졌고요. 이제 자동적으로 import하는 설정도 해보겠습니다. 카메라로 찍었을 때 사진이 메모리 카드로 저장되죠? 그렇게 메모리 카드에 저장된 사진을 컴퓨터로 옮기기 위해서는 별도의 관리 프로그램을 사용해야 하는데, 라이트룸은 사진의 보정 또 관리도 가능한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그런 불편함 없이 자동 import를 지원해줍니다. 자동 import를 하게 되면 메모리 카드 안에 있는 사진들을 여러분의 시스템에 연결을 하는 순간 라이트룸을 바로 실행시키게 됩니다. 이거는 상단의 Edit 부분에서 Preferences를 다시 들어가시면 Import 옵션이 있습니다. 첫 번째 칸에 체크해 놓게 되시면은 자동 실행이 돼서 라이트룸 뿐만 아니라 import 대화 상자도 함께 실행됩니다. 일단 저는 여기 위에 것 체크해 두었고, 근데 import 대화 상자가 매번 나타나서 또 옵션을 설정하는 것이 어떻게 보면 번거로울 수도 있을 텐데요. 라이트룸에서는 그 import 대화 상자의 옵션 설정을 아예 preset으로 저장해서 사용을 하기 때문에 해당 preset만 선택하면 다른 모든 것들은 자동으로 설정되는 것도 해줄 수가 있습니다.
Preset은 import나 보정, export, slideshow, template, 웹 앨범 등 여러가지 레이아웃 등에서 사용됩니다. Preset 기능은 import 값을 설정하면 된다는 걸 말씀드렸던 것처럼 import를 시키려면 import 누르셔서 import 대화 상자가 커다랗게 이렇게 나오시게 되면 밑에 이 부분을 선택해서 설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저는 맨 아래에 보시면 지금 화면엔 조금 잘렸는데 preset 메뉴가 있고 import 시에 설정한 옵션 값을 이 부분을 통해 저장할 수 있습니다. 또 이미 저장된 preset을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import를 해보도록 할 건데요. 기본적으로 디지털 사진이 저장된 메모리 카드 리더기를 연결하게 되면 화면에 라이트룸이 자동 실행될 거고 import 대화 상자가 표시될 겁니다. 아까랑은 화면이 조금 다른 거 보이시죠? 근데 저희가 작업할 때에는 카메라에서 바로 가져오진 않을 거고요. 먼저 준비되어 있는 사진이 컴퓨터 안에 들어있는데 그 사진들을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메모리 카드에 있었던 사진들의 간단한 설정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디지털 사진이 저장된 메모리 카드를 연결했을 때에는 화면에 라이트룸이 자동 실행되고 import 대화 상자가 표시되고 자동적으로 화면에 사진들이 들어오게 됩니다. Import 대화 상자의 preview 영역 이 아래쪽에 있을 텐데요. 그 영역에 메모리 카드에 저장된 사진들이 표시가 됩니다. 기본적으로 모든 사진들이 다 선택되어 있을 텐데요. 여기서 import 방식을 설정할 때는 상단 메뉴들 중에 카피로 가줍니다. 그러면 오른쪽에도 메뉴가 조금 바뀌게 되지요. 여기서 사진을 어떻게 가져올 수가 있긴 한데 설정하는 방법 중에 File Handling, File Renaming, 그 다음에 다른 import 메뉴가 있습니다. 여기서 맨 위에 있는 Handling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standard로 화질을 맞춰 놓으면 좋고요. 그리고 같은 사진이 import 되지 않도록 두 번째 이 부분에 체크를 해 놓습니다. 첫 번째 standard로 해놓으면 이미지 렌더링 방식을 결정지어 준 건데요. 평범하게 평균적으로 맞추겠다는 뜻입니다. Import 시간이 너무 길어지지 않도록 맞춰준 겁니다. 그 다음 밑에 있는 File Renaming에서는 import된 사진의 파일명을 설정합니다. 먼저는 Rename 부분 눌러서 펼쳐주시는데요. 이렇게 새로운 파일 이름을 생성한다고 체크해놓고 template에 있는 항목을 File Name으로 설정을 하면 원본 파일명을 그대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 또 활성화되어 있는 Extensions 같은 경우는 확장자명에 대소문자로 설정하는 옵션으로 이렇게 해놓게 되면 사진을 불러왔을 때 사진 이름도 나오게 될 거고, 밑에 샘플이라고 해서 사진 이름 뒤에 확장자명 이런 식으로 소문자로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가장 아래쪽은 사진의 저작권이나 키워드에 해당하는 메타데이터를 일괄적으로 추가시킬 수가 있는 옵션 설정이 가능합니다. 여기서 두 번째 보시면 눌렀을 때 New라는 것이 있는데요. 새로운 저작권 정보 preset을 만들기 위해 New 메뉴를 선택하게 되면 해당되는 대화 상자가 표시됩니다. 여기서 설정한 값은 preset으로 저장이 되기 때문에 먼저 preset 이름란에 해당되는 preset을 이름을 정해줍니다. 일단은 저작권이라고 해놓겠습니다. 그리고 저작권에 해당되는 태그인 맨 밑에 IPTC 태그에 체크를 해놓습니다. 여기서 해당되는 항목들을 체크하시고 저작권 정보를 입력하시는데요. 입력이 만약에 다 끝나게 되셨으면은 해당되는 preset을 저장하시면 됩니다. 일단 이런 설정값을 preset으로 저장하는 건 나중에 동일한 작업을 하게 될 때 쉽게 사용하기 위해서입니다. 이런 식으로 저장하게 되면 해당 작업을 거친 사진은 저작권 정보가 표시되는 사진이 됩니다. 일단은 cancel해 놓겠습니다. 그 부분에서 설정을 하시게 되면 여기 Apply During Import 패널에서 아래쪽에 이 부분에 저작권 입력이라고 저희가 해놓았었죠? 그게 표시가 됩니다. 그리고 해당되는 저작권 사진에 대한 키워드를 입력할 수가 있습니다. 이때 키워드가 두 개 이상일 경우에는 단어 사이에 콤마를 넣어줘서 구분해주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구분 지어 주시면 됩니다. 콤마 입력하기가 싫으신 분들은 스페이스바 하실 수 있는데요. 그거는 따로 Edit 메뉴에서 환경 설정을 들어가셔서 수정을 해주셔야 됩니다. 마지막 칸은 Destination 패널이라 하고요. 원본 사진이 저장될 곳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파일들의 경로가 쭉 나오지요. 여러분들 같은 경우는 맨 위에 Organize 부분에 by date로 해서 날짜별로 사진을 저장해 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밑에 자세한 날짜 어떻게 설정할 건지 나오니까요. 괜찮으신 걸로 설정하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는 현재 날짜로 설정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원본 사진이 저장될 곳을 이렇게 지정해 놨다면 원본 사진이 복사되어 저장될 하드디스크 폴더를 이렇게 설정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미리 이렇게 카탈로그를 만드셨을 때 해당되는 카탈로그 안에 원본 사진이라는 폴더를 또 하나 만들어 두셔야 합니다. 그래야만 그 안에 원본 사진을 저장할 수 있도록 설정이 가능하고요. 그건 여러분들이 개인적으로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따가 자세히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어쨌든 지금까지 설정한 전체적인 import 옵션 값을 preset으로 저장하기 위해서는 아래쪽 이 부분의 대화 상자를 통해서 지금 화면에 잘렸는데 여기 리스트와 두 번째 칸에 있는 Save Setting을 해주면 됩니다. 이제 preset의 이름을 설정하실 수가 있고 아까 전에 설정하신 분들은 특별히 안 해주셔도 되겠습니다. 일단은 지금 preset은 저는 저장하지 않겠습니다. 그래서 Cancel 눌러서 닫아주시도록 할 거고요. 다음에는 컴퓨터 내에 저장된 사진을 import 해보겠습니다. 여기서 파일 그리고 Import Photos and Video로 들어갑니다. 단축키도 있습니다. 아까랑 비슷한 새로운 창이 뜨게 되는데 사진을 미리 준비해 놓고 왼쪽에 이 부분에서 찾겠습니다. 저는 바탕화면에 따로 폴더를 생성해 놓은 상태고요. 카탈로그 폴더 안에 원본 사진 폴더 만들어 둔 상태입니다. 안에 들어있는 사진들이 쭉 불러져서 화면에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오른쪽에서는 역시 preset 설정이 가능한데요. 첫 번째 부분 Handling, 아까와 똑같이 맞춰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는 저작권 그리고 키워드에 관한 것인데요. 이것도 아까처럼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방금 preset을 정리해서 저장을 해주신 분이라면 밑에 메뉴 중에 preset에서 따로 저장했던 preset 메뉴가 추가로 되어 있을 테니 그것을 선택해서 똑같은 옵션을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키워드란에는 계속해서 추가하실 부분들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 Import 방식은 Move라고 해놓겠습니다. 아까 전에는 카피였죠? 나머지 설정도 모두 끝내줍니다.
그리고 원본 사진이 저장될 부분 계속해서 만들겠습니다. 내 사진 말고 개인적으로 따로 준비해 놓은 부분이 있으니 여기 저장을 해두겠습니다. 라이트룸 또 테스트에 해당되는 부분이니까 이쪽에 선택하고 정확히는 원본 사진을 선택해 놓고 import를 시켜줍니다. 그러면 import가 돼서 상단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총 7가지 패널 중에 가장 기본적인 라이브러리 패널에 사진들이 쭉 추가가 됩니다. 그리고 라이트룸 배너가 있는 곳에서는 작업이 진행되고 있다는 바가 나옵니다. 전부 진행됐으면 닫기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여러가지 사진들을 모두 추가해 봤고 화면 보시면 모드를 이렇게나 이렇게 바꿔주실 수가 있습니다. 화면을 조금만 더 넓게 보겠습니다. 밑에 보시면 시간별로, 날짜별로 파일들이 나뉘어져서 저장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런 식으로 사진이 다 들어가 있고요. 조사했던 사진들인데 연도별로 굉장히 다양하게 조사가 되어서 폴더가 따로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만약 사진을 촬영하시면 아마 최근에 찍힌 사진들로만 들어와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어쨌든 사진 경로들도 이렇게 나와 있게 되고요. 공유할 수 있는 부분도 나옵니다. 그리고 아까 이 부분 각각 해당되는 폴더에 몇 개의 사진 들어가 있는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해주시게 되면은 원래 사진이 저장되어 있었던 폴더 안에 사진들은 삭제됩니다. 저는 원본 사진이라는 폴더에 기존의 사진도 넣어놨었고 또 지금 만든 사진들도 원본 사진 폴더에 넣었습니다. 근데 다시 한번 그 부분을 펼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보면은 알 수 있듯이 폴더별로 파일들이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원래는 제가 정리했을 때 원본 사진 안에 사진들만 쭉 나열되어 있었는데요. 지금 라이트룸 화면 안에서 보시다시피 연도별로 또 각각의 사진들이 표시되어 있습니다. 2008년도의 원본 사진 보시면 똑같이 하늘과 어린이 사진 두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라이트룸으로 작업을 하니까 폴더 안에 있던 원본 사진도 수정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파일을 불러오는 방법도 있고 아예 사진 정보를 카탈로그에 추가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래서 사진을 이런 식으로 수정하지 않고 기존에 여러분들의 하드디스크에 있었던 파일 경로를 그대로 라이트룸 안에 불러오실 수도 있습니다.